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람이 다육입니다. 지금 우리 농장 너머로 모내기 하는 물론도 보이고 지금 계절의 변화가 확실히 보이고 있죠. 요즘 오월 들어서 작년보다 훨씬 분위기를 제가 이렇게 안에 만들었습니다. 처음에 모르고 밖에서 막 키우다가 지금 지붕을 약간 이렇게 걷어 가지고 얼마 전에 무별금, 알사탕 전부 이렇게 이 밖에서 노지가 좋다고 해서 드러냈다가 지금 이렇게 싹 안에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음, 하우스에 온 지 이 년째 되면서 정리하는 법도 조금 배우고 다육이 키우는 환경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쁘게 정리됐죠. 정말 그, 어, 다육이 예쁘게 키우시는 분들도 많던데 이 영상 찍으면서 다른 사람들 영상도 보면서 지금 이름도 하나씩 알아가면서 양끝 재미를 붙여서 지금 이렇게 정리도 깨끗이 해놨습니다. 파키피덤 작년에 이제 실패하고 새로운 아이, 이 아이도 올해는 지금 다음 달부터 이제 잠을 자기 시작한다니까 그때부터 물을 좀 물주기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는 그런 알사탕, 지금까지 밖에서 비를 맞히다가 얼마 전에 그 선화다육에서 실내에 들여서 지금부터는 조금 이제 물 주는 걸 자제하라 해서 이렇게 들여놨습니다. 화분도 큰데 계속 그 노지에서 비 맞히고 있다고 자랑했더니 깜놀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행히도 이제 이렇게 안에서 보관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우스 안이 너무 이제 장치가 없다 보니까 작년에 밖에 많이 내놨는데 올해는 창틀, 창틀을 전부 빼서 바람이 통풍이 아주 좋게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도 한번 해봤습니다. 국민이들 있던 곳하고 지금 창들하고 위치를 조금 바꾸고 좀 덜 이쁜 창들은 밖에 지금 나가서 어, 있는 중이고 국민이들 자리에 창을 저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창문을, 이 창문 있는 걸 뚝딱 다 떼버리고 이쪽에는 이제 비를 치기 때문에 그냥 놔둔 상태고 위에 선풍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올해는 더욱더 이제 좋은 환경에서 다육이가 잘 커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깥도 힐끔힐끔 보이지요. 조금 있으면 꽃들도 만발해주고 꽃가루가 좀 문제긴 해도 다육이와 이제 밖에 그런 야생화들 모습들이 서로 어우러져서 정말 예쁜 다육정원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 창들 모습입니다. 창들을 지금 입장 곱게 키우려면은 너무 밖에만 둬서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다른 분들 영상 보면서 제가 많이 배우기는 하는데 아직 제 경험 말고는 특별한 이제 정보가 될 만한 그런 다육이 키우기 얘기는 없지만 제 경험을 소소하게 얘기하면서 나름 즐겁게 이렇게 다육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무작정 그 노지에 꺼내서 작년에 그 했던 그 경험 그렇게 이제 참고 삼아서 이렇게 지금 요 색감이 전부 빠져버렸죠. 이 아이도 그렇고 레몬트리도 마찬가지. 잠깐 이제 그 모습 하다가 오월 정도 되니까 거의 이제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인데, 여기 이제 실내에 지금 통풍을 많이 시켜주기는 하지만은 혹시 이제 웃자라거나 그렇게 또 약간 그런 모습 보일 때는 밖에 선반 쪽에 이제 조금 내놓기도 하다가 정말 다육이 키우기는 웬만한 이제 부지런함을 <laughs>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항상 그 집중하면서 어느 취미도 다 그렇게 이익을 주지만은 이 다육이 키우기도 뭐 어디에서 어떤 이제 그 잡념 없이, 물론 이제 나이가 있어서 책을 보거나 뭐 영화를 보거나 이런 것도 좋지만은 요 다육이 키우면서 집중하고 흙 만지고 이렇게 오늘 정리된 곳입니다. 여기 지금 지난번에 국민이 있던 자리인데 이렇게 이제 창들을 약간 해놓고 밖에 저기 요양하는 데도 있죠. 지금 요쪽에 이제 작년과 이렇게 반대쪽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요즘에 이 아이는 이제 홍상생술 자구 떨어서 이제 이렇게 해놨던 아이들이고, 또 겨울에 그 내가 입었던 그 저 염자들 하도 자구가 많이 나서 이거 이렇게 두나 했더니 그 어떤 댓글에 보니까 밑에 자구를 다 잘라주면 위에가 이쁘게 자란다고 해서, 사실 염자를 제가 너무 꽃들 <laughs> 안 버리고 다 꼽아놔가지고 지금 숫자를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있습니다. 저거, 어, 염자 올해 꽃을 보기도 했는데 나중에 그 겨울에 음, 더 세심한 배려를 해가지고 예쁜 꽃도 한아름 한번 염자 꽃도 한번 안아볼 생각입니다. 요렇게 해서 이 아이는 지금 밖으로 나가서 무성하게 클 때까지 요 밑에 전부 다 자구는 떼고 있습니다. 오늘 막 부지런히 <laughs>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올해 또 요령이 생겨가지고 항아리 올해 비도 너무 작게 왔죠. 봄비. 그 항아리에 이제 물을 받아서 주기도 했는데, 전번 며칠 전에 그 다육이 관리하는 거 배우러 가서 지금부터는 이제 물을 위에 말랐다고 해서 뭐 예사로 주지 말고 아무리 빗물이 좋다 해도 좀 이래 물을 아껴 주라고 <laughs> 그런 교육도 받고 와서 지금 잘 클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지금 밑에 자구만 다 떼고 밖에 내놓을 생각입니다. 이, 이 목대 굵은 게 지금 큰 한아름 되는 게 사무실에도 하나 있는데, 겨울에 아무래도 이 히타만 하나 캐주고 이렇게 지나오기는 했는데 요 염자하고 몇 가지만 얼고 큰 실패는 없었는데, 아주 오랫동안 이제 다육이를 키우려면은 겨울에 조금 하는 그런 이제 방법도 조금 배워가지고 차고 넘치는 이 다육이 번식도 너무 많이 되어 가지고 지금 밖에 잎 떨어지 다육이 숫자는 자꾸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